돌려야 되니까 요거 재부여 좀 돌리겠습니다. 지금 원치 이의 무게 이런 거라서 어제 이거 영웅 올렸거든요. 자, 세 장 안에 끝내겠습니다. 자, 재부여. 아, 이거 좀 잘 떠야 되는데. 아, 잘 떠야 되는데. 갑니다. 요즘 아침 시간에 적, 적혈이 많이 나와서 아침에 좀 힘드네. <clears throat>
슬퍼에서님 추천 감사합니다.
추천 감사합니다. 가자! 아, 원치 일에 원거리 추가 이. 아깝고 돌리겠습니다. 치명타가 높아야 돼서 다시 돌릴게요. 마법 추가 데미지 이런 거 필요 없는데. 제발. 제발. 제발! 와, 졸라 안 나오네. 원거리 추가 삼. 다시 한번 돌릴게요. 무조건 치명타 위주로 맞춰야 됩니다. 갑니다. 일칠사 삼 층. 와, 이거 헬이다, 헬이야, 진짜로. 와, 이거 너무 헬인데, 이거? 육천 다이아 들어가네, 벌써. 대충 괜찮은 거 나오면은 쓰도록 하겠습니다. 재부여가 엄청 빡세네요. 아, 좋은 거 좀 떠라, 제발. 제발! 아, 근치 일. 와, 오지게 안 뜬다, 제발. 장당 이거 천 다이아인데. 와, 옵션 존나 안 뜬다. 미쳤다, 이거. 와, 씨. 너무 안 뜨는데? 자, 한 장 더. 야, 이 멸망하겠다, 이거. 조졌다, 이거. 아. 아, 좀 떠라, 제발. 좀 떠라. 제발. 제발! 아, 씨, 미쳤다. 돌았다, 진짜, 이거. 와, 제부에 만다이아 먹겠다, 이거. 맞냐? 아.
제발 진짜 떠라. 제발. 제부여. 제발. 제발! 어허, 미친. 미쳤다! 제발! 딱! 아이씨. 아씨, 미쳤다, 미쳤어. 답 없다, 이거. 아. 이거 원치 붙어. 원거리 치명타 붙어요. 예. 이게 이래서 gemstone이 올려도 답이 없어. 무조건 돌리긴 해야 되거든, 이거. 돌리긴 해야 되는데. 딱! 원치 일 붙잖아. 와. 야, 안되겠다, 이거 진짜. 멸망당하겠다, 이거. 지금 육천 다이아 먹었지. 칠천, 팔천, 구천. 와, 재부여 이거 완전 헬이네. 아니, 확인하고 지르지가 아니고 방금 봤잖아요. 원치가 붙는다고요. 예. 다 확인했습니다. 붙어요. 지금 붙어있잖아. 원거리 치명타 일. 요게 삼 이상은 붙어줘야 돼. 그래야 쓸 수 있어. 재부여, 재부여, 재부여! 와, 씨. 미쳤다. 멸망하겠다. 이게 원래 이렇게 안 뜨나? 어, 옵션들이 괜찮은 옵이 엄청 안 뜨네. 제발 가자! 야, 이 다이아 다 증발하겠는데. 아, 보통 이십, 삼십 개씩 넣어서 해? 그럼 이상한 건 아니네, 이게. 어. 지금 내가 한 열 개 들어갔거든? 딱! 아. 자, 네 개 산다. 오케이. 숫자 삼이 안 좋다. 오케이. 다섯 개. 다섯 개. 찐막. 여기서 만, 와, 똘끼형 근치 팔이에요? 이거 하나 잘 뜨면은 진짜 커렉션이 필요가 없어. 맞지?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니고 커렉션 오지게 땡기는 급이야. 자, 다섯 장 안에 쇼 본다. 첫 번째. 첫 번째는 살짝 들어가는 느낌. 살짝! 원 추가 데미지. 어? 이거 나쁘지 않은데, 형들? 어떡하지? 이거 그냥 쓸까? 깝치지 말고. <laughs> 이거 이게 약간 협력해야 되지 않을까? 원거리 추가 이에 원거리 치명인데 타협해야 되지 않을까? 이 너무 많이 잡아먹는데? 그냥 쓰자, 마치. 근데 마법 추가 데미지 삼은 뭐냐?
어, 다이아를 너무 많이 먹으니까 일단 요 정도 써야겠다. 원치 이, 엠피. 아니, 조금 더 돌려볼까? 이게 사실 추가 데미지보다는 어, 추가 데미지보다는 치명타가 많은 게 좋거든. 그래도 쓴 게 있기 때문에 아까우니까 한번 가자. 일단은 가봅시다. 일단 내장이 있으니까 한 번 더. 제발! 제발! 와, 즉 타협할걸. 야, 타협할걸 그냥. 제발! 아, 이거 아닌데. 큰일 났네.
도쿠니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아, 아, 나 또 거꾸로 가네. 딱! 딱! 마추 장난하냐 지금. 아, 또 열리네, 씨. 아, 나 진짜, 씨. 아, 또 시작이다, 또 시작이야, 이거. 야, 오늘 멸망 간다.
에프식스 밑줄 사십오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아, 개빡치네. 또 시작이네. 아, 뚜껑 열리네, 이거. 자, 다시 갑니다. 어, 야, 뮨 나왔어! 뮨! 나이스 뮨! 나이스 뮨! 뮨 나와버렸어. 축방. 그렇지, 게이드. 게이드. 뮨 떴다. 축방 두 개. 나이스. 뮨 나왔다. 자, 뮨 팝니다. 뮨 얼마입니까? 딱 말하세요. 아, 나이스 게이드. Divine Shield 얼마야? 만천 원? 싸게 줘야겠구만. Divine Shield 할인 들어갑니다. 만천 원 비싸요. 구천이백 원 빨리 갖고 가세요. 자, 다시 갑니다. 멸망전 다섯 개 간다. 이번에 안 뜨기만 해라 진짜로. 아, 뮨 말고 다른 거 주지. 갑니다. 첫 번째 원치. 원치 딱! <laughs> 하, 엠피가 오지게 많아버리고. 아, 딱! 원치 삼 그냥 쓰자. 더 이상의 그건 없다. 됐어, 그냥 해. 됐어. 그냥 원치 삼짜리 써. 어. 자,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더 하다가는 진짜 머리털 다 벗겨질 것 같으니까 원거리 추가 삼으로 그냥 쓸게요.